기존 보안 카메라는 야간이나 조명이 어두운 곳에서 어떻게 작동할까요? 아이알 나이트 비전만 사용할 경우 흑백 이미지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디테일을 놓칠 수 있습니다. Full color night vision만 사용할 경우 조명이 강할수록 광해가 심해지고 카메라의 은밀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VIGI Light Pro 나이트 비전 기술을 소개합니다. VIGI Light Pro 나이트 비전은 에이아이 칩과 첨단 알고리즘을 통해 사람과 차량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사람이 감지되지 않을 때는 아이알 나이트 비전 모드로만 작동합니다. 사람이 감지되면 백색 조명이 켜지고 full color night vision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때 중요 이미지를 컬러로 녹화하는 동시에 강한 조명을 비춰 대상 인물을 저지합니다. 사람이 감시 영역을 이탈하면 다시 아이알 나이트 비전 모드로 전환합니다. 차량이 감지되지 않을 때는 아이알 나이트 비전 모드로만 작동합니다. 차량이 감지되면 카메라가 full color night vision 모드로 전환됩니다. 차량이 감시 영역을 이탈하면 다시 아이알 나이트 비전 모드로 전환합니다. 평소에는 아이알 모드가 기본값이기 때문에 카메라의 은밀성을 높이고 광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